안녕하세요. 잘생긴 시계입니다. 오늘은 카시오의 데이터뱅크 준비해봤습니다. 계산기 시계로도 유명한 레트로 시계인데요. 이제 팔십 년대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디자인으로 계산기를 시계에 접목시켜서 흡사 손목 위에 노트북이 있는 듯한 느낌이 들게 합니다. 이 데이터뱅크는 이제 스물다섯 개의 데이터를 시계에 저장을 할 수 있어서 이제 붙어진 이름인데요. 이제 물론 이제 계산기 자판이 있기 때문에 계산도 가능하고 알람 기능, 그리고 듀얼 타임 기능 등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시계 한번 풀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시계의 이제 전면부는 액정과 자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이제 자판과 액정이 이렇게 살짝 휘어져 있는데, 이게 이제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가 돼서 이제 손목에 착용했을 때 굉장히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이 시계 무게가 사십팔 그램 밖에 안 돼서 굉장히 가벼운데요. 저도 그 가벼움 때문에 데일리로 굉장히 요즘 자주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계를 보게 되면은 이제 bracelet 부분이 있는데요. 이제 bracelet 부분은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광택이 있는 스틸 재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본체의 경우 이제 메탈 색상으로 얼핏 보면은 스틸처럼 보이나 사실은 도색한 레진인데요. 이제 레진은 딱딱한 플라스틱 재질로 이제 치과 치료를 할 때 어금니 충치 치료용으로도 쓰이는 재질입니다. 저도 얼마 전에 충치 치료를 받아서 지금 어금니에 레진이 있는데요. 이제 레진이 단단해서 이제 시계에도 자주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이 시계의 기능적인 부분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 이제 전면부에는 이제 시간과 날짜가 표현이 되어 있고, 이제 두 번째 페이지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데이터 저장 기능, 그래서 자판에 있는 알파벳과 숫자를 조합해서 이제 스물다섯 개까지 이제 데이터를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기능은 계산기 기능입니다. 네 번째 기능은 알람 기능인데, 알람도 총 다섯 개까지 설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알람은 이제 핸드폰으로 자주 쓰는 편이어서 이 시계의 알람 기능은 사용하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다음 기능은 스탑워치 기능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기능은 이제 듀얼 타임이라고 해서 이제 본 시간 외에 다른 나라의 시간 하나를 더 볼 수 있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저는 이 시계에 대해서 우선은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디자인 외에도 알찬 기능들이 많아서 이게 또 가격이 정말 저렴하기 때문에 이게 저 같은 경우는 한 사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는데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시계예요. 네, 다음으로는 데이터뱅크의 이제 디테일 영상을 살펴보시면서 영상 마무리 해볼까 합니다. 네, 이로써 잘생긴 시계의 첫 번째 시간 카시오의 데이터뱅크였습니다. 다음에도 더 재미난 잘생긴 시계들로 찾아올 테니까요. 많은 기대해 주시고 다음에 만나요.